그래도 한 육 개월까지는 기다렸다 그 다음 수술을 받으시는 게 옳다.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못 참고 미리 하면 할수록 재수술의 위험은 커집니다. 흉도 더 심해지고요. 오직 눈성형 미소라인성형외과 심상백 원장입니다. 얼마 전부터 유튜브로 상담을 신청받고 있습니다. 본인의 눈이 잘 나오는 정면 사진, 내려감을 때 사진, 또는 눈 감았을 때 사진, 여러 장이 더 좋고요. 사진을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시고 어떤 수술을 받으셨고 앞으로 어떤 수술이 변화가 필요한지를 올려주시면 그걸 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답변 드리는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이제 만나 뵙고 직접 상담 드리는 게 가장 정확하겠지만, 음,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그 사진을 가지고 원하시는 어떤 변화에 대해서 어, 제가 진료실에서 상담하듯이 유튜브를 통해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본인도 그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재수술을 할 때 이런 어, 수술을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상담하시는 본인도 알 수 있을 것이고요. 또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보면서 또 비슷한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목을 봄 성형이라고 정했는데요. 지금 한 삼월 중순, 사월 이렇게 되면 어, 지난 겨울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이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재수술을 고민하고, 그래서 재수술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어, 지금 이러한 어색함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런 내용을 저희 병원 온라인 상담실을 통해서 질문도 많이 주시고 그런 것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겨울방학, 그러니까 십이월부터 시작해서요. 십이월, 일월, 설 지나서 이월 이렇게 해서 한 이 개월 내지 삼 개월 정도 시간을 성형외과에서는 성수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이 이제 수술을 막 시작하는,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성형수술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또 심리적으로 더운 여름철 수술보다는 추운 겨울에 밖에 나가기 힘들 정도로 춥고 하니까 그 시기에 수술을 하시는 분도 있고, 레저 활동이나 이런 걸 많이 하시는 분들도 겨울 수술을 좀 선호하시고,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다른 계절보다 요 겨울에 수술이 많이 몰리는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은 수술을 두 분밖에 하지 않아서 뭐 특별히 그런 차이가 많지는 않은데, 어찌됐든 이렇게 겨울방학에 수술을 많이 하게 되면 많이 수술이 이루어지니까 그거에 따른 불만족스러운 결과도 많아지겠죠. 그래서 한 삼월, 사월 정도 되면 지난 겨울에 수술했던 분들이 재수술을 하려고 많이 알아보기도 하고 궁금한 걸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 거고요.
첫 번째, 수술하고 나서의 회복기간 또는 변화에 대해서 조금 여유 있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쌍꺼풀 수술을 하고 나면 재수술도 마찬가지인데요. 처음에는 쌍꺼풀이 붓죠. 수술한 부위가 멍도 들고 붓기도 생기고, 또 처음에는 쌍꺼풀이 진하게 보입니다. 깊게 보게 되거든요. 이 깊고 진하고 크고 퉁퉁한 쌍꺼풀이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자연스럽게 변하는 그런 과정을 갖게 됩니다. 글쎄요, 보통 수술하는 선생님 성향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있는데, 저희 병원 수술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고 나서 한 삼 주 정도까지는 좀 붓기를 느끼는데 삼 주 정도 지나고 나면 별로 부어 보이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그 삼 주째가 자연스러운 것이냐? 그렇진 않습니다. 처음에 쌍꺼풀을 좀 선명하게 쌍꺼풀 고정을 해놓으면 처음에는 깊어 보이고 좀 진해 보입니다. 삼 주 정도 지난다고 해도 여전히 좀 깊어 보이고요. 그래서 삼 주째만 놓고 보면 소세지 같은 느낌이 생길 수 있죠. 그랬던 쌍꺼풀이 서서히 풀려 나와서 삼 내지 사 개월 정도 됐을 때 조금 자연스럽게 거의 이제 자리를 잡는, 물론 최종적으로는 한 육 개월까지 지켜보는 게 일반적인, 이제 보통 삼, 사 개월이면 팔, 구십 퍼센트 결과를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깊었던 쌍꺼풀이 서서히 느슨해지면서 어색했던 부분이 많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래서 그 시기를 다소 어색하고 수술한 티가 나고, 아, 내가 이거 소세지가 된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 시간을 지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최종적인 결과를 알 수 있고, 만약 재수술이 필요하다고 해도 최소한 삼, 사 개월 이후가 지나가고 나야지 자리를 잡으니까, 그때 가서 아, 이게 어색함이 이렇게 남았으니까 재수술을 해야지, 이런 판단을 그때 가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불안한 마음 충분히 이해하지만 삼, 사 개월까지는 좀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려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재수술을 할 수 있는 시기, 이건 여러 번 이야기 해드렸었는데요. 어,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처음에 수술했을 때 그 깊고 진한 어색한 쌍꺼풀이 삼, 사 개월 정도 지나면서 서서히 풀려나와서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삼, 사 개월이 지났다고 해서 그 변화가 끝난 것은 아니고요. 수술했던 자리가 충분히 부드러워지고 흉살이 정상적인 조직으로 바뀌는 데는 최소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삼, 사 개월째 팔, 구십 퍼센트 결과는 나오지만 그래도 한 육 개월까지는 기다렸다 그 다음 수술을 받으시는 게 옳다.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못 참고 미리 하면 할수록 재수술의 위험은 커집니다. 흉도 더 심해지고요. 세 번째는 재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선택입니다. 저희 병원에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원장님 저 재수술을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런 질문을, 그런 걸 알아보기 위해서 저한테 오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땐 상당히 좀 난감한데, 수술을 선택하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고 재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도 본인의 선택입니다. 똑같은 쌍꺼풀을 가지고도 어떤 분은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만족스럽다, 이 정도면 나는 만족한다 라고 하는가 하면, 또 어떤 분은 약간의 아쉬움도 못 견뎌서 난 이 눈으로는 도저히 못 살겠다, 재수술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결국 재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성형수술이라는 게 선택의 문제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본인 스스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내가 재수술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어떤 부분을 어떻게 보완하고 어떤 부분을 어떻게 바꿔야 될지를 이제 본인 스스로 결정을 하고 그걸 상담하러 오셔서 의사한테 물어보시는 거죠. 재수술을 해서 이런 부분이 좋아질 수 있나요? 이런 부분이 이렇게 바뀔 수 있나요? 그게 되지 않는다라는 답을 들으셨다고 하면 재수술을 안 하시는 걸로 선택을 하셔야 될 것이고요. 의사 선생님께서 수술을 하면 원하시는 그런 변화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면 그때 가서는 수술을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도 되겠죠. 결국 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환자분 스스로의 선택입니다. 네 번째는 빠른 회복을 위한 방법. 재수술을 급히 내가 육 개월까지 못 기다리니까 조금이라도 일찍 재수술을 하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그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어요, 이런 얘기를 물어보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경우 그렇게 할 수는 없겠죠. 이게 정상적 이제 회복 과정, 그리고 흉살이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풀리는 그 시간이 필요한 건데, 그걸 앞당길 마땅한 방법이 있을까요? 다만 쌍꺼풀이 너무 이렇게 깊고 진해서 어색한 결과가 예상되는, 그러니까 흉살이 너무 많이 생기는 그런 경우에는 조금 그 흉살을 좀 빨리 누그러뜨리는 약이 있습니다. 먹는 약이죠. 그건 처방 받으셔서 복용하시면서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도 있고, 그렇다고 해도 그게 의미 있는 시간 단축을 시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한의 한 육 개월의 기간, 그 기간은 어쩔 수 없이 지내야 되는 거니까 그 사이에 마인드 컨트롤도 하시고 좀 가능하면 이제 다른 것에 집중하셔서 그 시간을 잘 지내시고 수술을 계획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섯 번째는 재수술 준비라고 썼는데요.
재수술을 하려고 하면 전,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무슨 성형 카페나 이런 데 들어가서 열심히 글을 읽으라는 건 아니고요. 그건 오히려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많고 편견이 생기기 때문에 문제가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성형 카페는 가까이 하지 마시고 본인의 눈, 본인의 쌍꺼풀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영상이나 사진 같은 걸로 본인 스스로 찍어서 그 영상이나 사진을 보면서 객관화 시키는 거죠. 거울을 통해서 보면 객관적인 모습을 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영상이나 사진을 찍어서 컴퓨터 모니터 같은 데 띄워놓고 그걸 보면서 아, 내 요 부분이 좀 어색한 것 같다던가 요 부분이 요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던가 그런 재수술에 대한 목표, 지금 현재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과 그 문제점을 어떻게 바꾸면 좋겠다던가 이런 정도의 준비하시는 게 재수술을 앞두고 할 수 있는 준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같은 내용인데 이건 제목도 그런데 재수술에 있어서 마음가짐이라고 적었는데요. 제가 이십 년 넘게 쌍꺼풀 수술을 하고 쌍꺼풀 재수술을 하고 이렇게 있는데 많이 좋아지시는 분도 있습니다. 정말 수술을 통해서 어 이게 뭐 몰라보게 너무너무 다이나믹하게 좋아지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정말로 조심해서 너무너무 열심히 수술을 해드렸는데도 큰 변화가 없어서 환자분도 실망하시고 저도 조금 실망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결국 재수술이라는 게 완벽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환자분한테 자주 하는 얘기 중에 하나인데, 재수술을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처음 수술 잘 된 것처럼 되지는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그러냐? 아, 그렇지 않죠. 정말 잘 된 분은 처음 수술한 것처럼 잘 되죠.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미리 해드리는 이유는 기대치를 낮추셔야 된다는 겁니다. 재수술이니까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가 좋아만 지면 나는 만족하겠다. 이렇게 어, 너무 완벽한 걸 기대하지 마시고 가장 어색한 부분이 좋아지기를 기대하고 그 정도만 생각하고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래야 재수술에서 멈출 수 있거든요. 또 하고 또 하고 세 번, 네 번 한다고 더 좋은 결과가 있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멈춰야 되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재수술을 할 때는 기대치를 낮추고 이거 하나만큼은 좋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목표를 설정하시고, 그런 다음 상담도 받으시고 병원을 선택하시고 좋은 선생님하고 그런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이제 환자분들 이야기도 듣고 하면서 느꼈던 점에 대해서 조금 두서없지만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재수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저희 유튜브를 많이 보실 것 같아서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으니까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어, 내용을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